Just dance, just dance.
그렇지. 네.
Just dance, just dance. I just wanna dance. 유성이 비처럼 쏟아지는 하늘 그 아래 너와 함께 춤추고 싶어.
그렇지.
색색의 옷들과 예쁜 액세서리 흐르는 저 음악이 내 맘을 설레게 하지. I feel the disco rhythm in my body. 지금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. Yeah, 발자국으로 가득한 무대 위에 올라 자유로운 몸짓 그 사랑스러운 느낌. Oh, yeah. 따분했던 하루와 일상에서 벗어나.
아, 나이스 사람들.
Oh, tonight just you and I, yeah. 지구를 던지고 떠올라. Go crazy crazy crazy. 그 춤을 춰.
완벽한 발사.
말리지 마야. 지금 내 기분은 feel so high.
한번 해보세요.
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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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나보자.
시작. 어후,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. 그렇지. Good. 아, 할 수 있어. 예빈, 할 수 있어. 한 번 더. 할 수 있어. 자, 난 널 믿어. 오! 와우! 예빈. 아, 4주 동안 열심히 하던데 5개 성공했네, 드디어. 오케이, 물 한 잔 먹어. 물 한 잔 먹어. 감사합니다. 안 했어. 아, 알았어.
Oh baby, yeah. 놀라지 않아 괜찮아. 좀 더 가까이 와. 다른 시선 따위 다 잊어버려.